아, 한번 라우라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? 라우라. A ver, ¿puedes describir?
Ah, en la imagen veo dos personas. La mujer lleva una camiseta gris y está sirviendo un café.
Ujú, ujú,
En cuanto al hombre, lleva una camiseta manga de marrón y está haciendo algo usando la computadora y estamos sonriendo.
ujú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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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jú. ¿Estamos? Están.
Están sonriendo.
Ujú, ujú. Nada más.
El hombre tiene un pelo corto.
Ujú. Nada más.
이 정도?
좋아요. 잘했어요. 우선 시작 자체를 잘했어요. 지금 라우라가 표현한 것 중에 하나가 요거, 이 여자분이 입고 있는 옷을 설명을 했고요. 지금 남자 옷에서 왜 manga marrón이라고 했지? Manga는 소매잖아요, 소매.
Manga larga, manga larga de marrón.
Manga larga. Mangas largas. De marrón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 옷도 설명을 했어요. 그리고 computadora 얘기했고, 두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얘기했고, 여기는 cafetería라고 얘기해서 아주 잘했어요. 이 여자분이 커피를 서빙하고 있다, 제공하고 있다까지 설명했어요. 아주 잘했어요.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거는 사람에게만 집중이 돼 있었다는 거야. 사람에게만 집중이 돼 있었어요. 지금 여기에서는 cafetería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런 등이 있다라는 거 설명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화분들 있죠? 화분들 있고 여기 창문들 같은 거 이렇게 있고 또 테이블 요것도 설명을 조금 해줘야 돼요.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체크한 거는 최대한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. 최대한 다 설명하는 거예요. 그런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했어요. 그러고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describir을 할 때는요, 이 사람의 직업명을 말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이 사람의 직업이 무엇인지, 이 사람은 어떤 직업일지 모르잖아요. 그렇지만 이분의 직업은 지금 확실해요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묘사를 조금 더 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. 잘했어요. 여기 머리카락도 얘기했고, 머리 스타일. 근데 빼먹은 게 있어요. 이 여자는 되게 예뻐요. 이 남자 잘생겼어요. <laughs> 이런 얘기해줘야지. <laughs> 할 수 있는 얘기는 다 해야 돼.